여기 타도 되는 거예요, 저희가?
아.
와.
그냥 얼음판에서 타는 게 아니었네.
그런 일단 무릎 보호대 다들 착용하시고요.
야, 진짜 오랜만에 타본다. 몸이 기억을 할라나?
난 전혀 못할 것 같은데.
아, 들어가세요.
예.
오.
아, 야, 너무 재밌는데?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 야, 마무리 완벽한데? 우와. 아, 잠깐만.
1분 남았다고. 술래라고.
괜찮아요? 괜찮아?
우와.